경주 암곡동 산골짜기 깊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무장사지. 무장이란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후 전쟁을 끝내고자 태종 무열왕이 투구와 병기를 묻었다는 뜻에서 유래되었는데요. 병기가 필요 없는 평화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태종 무열왕의 결연한 의지가 돋보이는 무장사지로 순원 스님과 함께 떠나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순원입니다. 오늘은 경주 무장사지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무장사지 가기 위해서 여기 암곡 탐방로라고 여기서 한 2.4km, 그러니까 거의 한 40, 50분 걸어가면은 이제 무장사지가 나옵니다. 이쪽 계곡을 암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두운 계곡. 그러니까 경주에서는 이렇게 큰 산에 물이 많은 데가 잘 없습니다. 큰 산이 없기 때문에. 근데 경주에서는 좀 유일하게 여기가 산이 깊고 물이 많아서, 그리고 여기가 물이 보면은 동쪽에서 발원해서 서쪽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햇빛이 하루 종일 별로 비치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 늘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이름을 암곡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 끝자락에 그 무장사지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네.
지난 2022년 9월 태풍 힌남노가 경주와 포항 일대를 휩쓸고 간 뒤 무장봉 일대 탐방로가 유실되어 안전상의 문제로 출입이 불가능했습니다. 지난 5월 2년간의 노력 끝에 탐방로 복구 사업이 끝나 마침내 무장사지를 탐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롭게 복구된 교량과 다리, 나무데크들을 구경하며 찬찬히 걷다 보니 무장사지 갈림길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일연 스님이 지은 삼국유사에 무장사와 관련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동북쪽 20리쯤 암곡촌 북쪽에 무장사가 있었습니다. 그윽한 골짜기는 너무나 험준하여 마치 깎아 세운 것 같고 절이 있는 곳은 깊고 어두워서 저절로 마음이 텅 비고 순박해질 것이니 마음을 쉬고 도를 즐길 만한 신령스러운 곳이었습니다. 절 위쪽에는 아미타를 모신 오래된 전각이 있으니 곧 소성왕의 왕비인 개화왕후는 대왕이 먼저 세상을 떠나자 너무나 슬퍼하다 왕의 밝고 아름다운 업적을 기리고 명복을 빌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왕후가 입던 6벌의 화려한 옷을 희사하고 궁중에 있던 재물을 다 내어서 이름난 장인을 불러 아미타불상 한 구를 만들게 하여 미타전에 모셨습니다. 세속에 전하기를 태종이 삼국을 통일한 후에 병기와 투구를 이 골짜기 속에 묻었기 때문에 무장사라 이름 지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아까 그 암곡동 탐방센터에서 출발해 가지고 한 40분 정도 걸으면 여기 무장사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무장사지는 이 계곡 양쪽 계곡 사이에 아주 양지바른 남향으로 아주 평화로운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무장이란 말은 그 태종 무열왕이 삼국 통일을 한 다음에 그 전쟁 때 사용했던 투구, 그래서 투구 무자를 씁니다. 투구를 여기에 묻고 어떤 전쟁의 이제 시대를 끝내고 평화의 시대를 선포한 아주 좀 기념비적인 그런 사찰입니다. 네, 원래 여기가 보면은 여기가 미타전이 있었습니다. 미타전이 있었고, 지금 요쪽에 이제 보면은 그 무장사 아미타불 조상 사적비가 있습니다. 저 비석이 뭐 신라 시대도 유명했지만 그 이후 고려 조선까지 아주 글씨부터 해서 아주 그 많은 논쟁이 있었던 아주 그 흥미로운 그런 유물이기 때문에 지금 그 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무장사 아미타불 조상 사적비입니다. 좀 그 이름이 긴데, 그러니까 지금 요 비석 저 안쪽으로 보면 옛날에 미타전이 있었습니다. 미타전이 있었고 그 안에 아미타불을 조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상, 그러니까 그 아미타상을 조상한 내력을 지은 그런 비석입니다. 이 비석이 보면 상당히 그 왕실에서 만들기 때문에 엄청난 공력이 들어간 그런 아주 중요한 비석입니다. 네, 이 그 비석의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신라 그 비석에 보면 대부분 이 그 기부라고 그러죠. 이 비석을 받치고 있는 거북이가 보통 한 마리입니다. 근데 여기 무장사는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지금 두 마리가 있습니다. 두 마리. 근데 지금 경주 지역에 보면은 그 창림사지하고 그리고 그 숭복사가 있습니다. 그 최치원의 사산비명에 나오는 숭복사, 그리고 여기 무장사, 그리고 포항에 가면 법강사지가 또 있습니다. 이 네 군데만 이 거북이가 쌍기부입니다. 근데 이 네 군데 다 보면은 신라의 그 왕실 사찰입니다. 그래서 이 쌍기부는 어떤 신라 왕실의 어떤 문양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이 거북이도 보면은 지금 이 머리가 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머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2008년도에 이 이제 비석 주위를 정비하다가 이 계곡에서 이 머리를 새로 발견을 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그 시기가 지나면 이게 보면 좀 용화돼 가지고 이 거북보다는 이제 뿔도 달리고 상당히 좀 이렇게 용감한 모습, 용으로 바뀝니다. 근데 여기는 거북이의 어떤 그런 좀 유순한 모습이랄까? 그런 모습이 여기 이제 거북이 머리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여기가 이 거북이 머리가 없어 가지고 좀 안타까웠는데, 이걸 발견했는데 이것도 솔직히 여기다가 이렇게 새로 이렇게 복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웬만하면 이걸 또 그냥 박물관 수장고에 놔둡니다. 근데 여기는 새로 이렇게 복원을 해서 정말 볼 때마다 관계자분께 좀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네, 이 비석에 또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이 쌍기부 이외에 또 이 지금 보면은 이 비신 밑에 보면은 이렇게 12지 신상이 지금 조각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4개, 측면에 2개, 뒤쪽에도 4개, 또 측면 2개에서 12가지 12지 신상을 비석 밑에 이렇게 조각을 한 경우는 우리나라에 아마 유일한 경우입니다. 이 12지 신상은 경주에 보면은 주로 왕릉이나 또 얼마 전에 그 소개했던 황복사 그 건물 기단부, 그죠? 그런데 또 원원사지 그 석탑 같은 그런 데만 나타나는 양식인데 이렇게 비석 밑에 있는 경우는 여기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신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원래 이게 2011년도에 이거를 새로 이렇게 복원을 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이 비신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요 보시면은 이 파편이, 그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이 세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절이 언제 폐사됐는지 그거는 알 수 없는데, 폐사되면서 이 비석이 어떻게 보면 외부적 물리적인 어떤 충격이 가해져 가지고 거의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1700년대 후반이 되면은 이계 홍양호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그 풍산 홍씨로 아주 유명한 학자인데, 이분이 경주 부윤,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면 경주시장으로 부임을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이쪽에 와보니까 무장사에 김생의 어떤 글씨, 유명한 글씨가 있다, 이 소문을 듣습니다. 이분이 워낙 글씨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 무장사를 직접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여기를 이렇게 샅샅이 이렇게 수색을 해보는 거죠. 수색을 해서 이 파편 두 개를 찾습니다. 이 두 개를.
찾아가지고 이분이 보니까 글씨가 워낙 좋고 하니까, 근데 누가 썼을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 보면은 김육진이라는 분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이분이 썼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걸 탁본을 해갑니다. 이 글씨를 탁본을 해가는데 이게 나중에 이 탁본이 추사 김정희한테 전해집니다. 그래서 추사 선생이 중국으로 연행할 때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이 무장사 이 비석의 탁본을 중국의 당대 그 유명한 금석학자죠, 옹방강에 그걸 보여줍니다. 근데 옹방강 선생이 이 글씨를 보고, 아, 이거는 왕희지 집자다 이렇게 결론을 냅니다. 근데 추사 선생이 이제 내가 가서 직접 무장사에 가서 이 진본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다시 이 무장사를 직접 또 찾아옵니다. 추사 김정희가 이 깊은 계곡을 따라서 들어와서 여기를 또 사사히 또 뒤집니다. 뒤져가지고 이 또 파편을 또 찾아요. 이 두 점을. 근데 이 보면 지금 측면에 여기 보시면 지금 추사 김정희가 쓴 이 또 글씨가 있습니다. 여기 자기가 비석을 찾은 내력을 여기다 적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너무 기뻐 가지고 크게 소리를 질렀다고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 정도로 여기 와서 무장사비를 찾았던 그 간격을 여기다 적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글씨가 당대 조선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전해져 가지고 이 글씨의 어떤 진본을 두고 왕희지 집자다 아니다 뭐 이런 논란이 많이 벌어졌던, 아주 그 어떻게 보면은 당대 큰 어떤 학계의 화제의 중심에 섰던 그런 비석입니다. 네, 1914년이 되면은 이게 조선 총독부 직원이 와서 두 명이 왔는데 이 계곡 주위에서 또 파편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게 바로 요 아랫부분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황용사라는 또 요 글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첫 줄이기 때문에 혹시 이 황용사 스님이 쓴 거 아닌가, 또 이런 또 논쟁이 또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요 위쪽 김육진이라는 분은 글을 지었고 보통 서자는 보통 밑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황용사 스님이 누군가, 그래서 또 이 논쟁이 막 벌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김생이란 분이 거의 출가도 한 스님 정도의 그런 신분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김생의 글씨다 이렇게 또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 글씨를 보면은 정말 글씨가 고르고 아주 뛰어난 글씨다. 그래서 지금 김생의 글씨라고 할 수 있는 진적이 아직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그런데 요 근래 몇 군데서 지금 김생의 글씨라고 추정할 수 있는 그런 게 몇 가지가 발견이 되어서 이 글씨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상당히 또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학계에 좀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비석이 뭐 그렇게 대단해 하지만 이 돌로 된 비석은 천년이 지나도 글씨가 바뀌지가 않습니다. 이 목판본이라는 것은 찍으면서 오탈자가 나고 글씨가 변형이 됩니다. 그러나 이 돌로 된 비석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 무장사라는 글씨가 보이죠. 그래서 이 글씨에서 어마어마한 역사적인 사실을 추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비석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보면 이수라고 하죠. 이수. 이 비석 위에 머릿돌인데, 이수도 보면은 지금 용 두 마리가, 그죠? 이렇게 그 여의주를 이렇게 다투고 있는 모습이죠. 구름 사이에서, 그죠? 용이 막 뛰놀고 있는 그런 모습. 이 이수도 보면은 그 국보에 든 그 태종 무열왕 그 비석 있죠. 그거보다는 좀 소품이긴 하지만 조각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무장사 비는 지금 이 쌍기부기도 하고 또 십이지 신상이 또 둘러싸여 있고 이 글씨도 아주 지금 학계 논쟁거리도 되고 또 이수도 그렇고 상당히 제가 볼 때 문화재 가치가 아주 뛰어난 그런 문화재입니다. 이 작은 돌이지만은 여기에 많은 역사적인 인물들이 와서 여기에 대해서 또 공부하고 논증했던 상당히 중요한 유물입니다. 네, 여기 이제 그 비석에서 이쪽 남쪽으로 한 70m 내려가면은 그 3층 석탑, 보물로 된 탑이 있습니다. 지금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뛰어난 많은 인물들의 흔적들과 통일신라 시기 서해 사적 의미와 기부 및 이수의 변천을 파악하는 데 귀중한 자료이기도 한 아미타불 조상사적비. 산산조각났던 비석이 복원이 되어 이렇게 볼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폐허, 사라진 옛절 무장사지편은 2부에서 계속됩니다.